안녕하세요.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임영웅 씨의 콘서트 티켓 예매가 콘서트 티켓 예매가 예능의 주제로 떠올랐습니다. SBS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서 미운 우리 새끼에서 임영웅 씨 콘서트 티켓을 예매하는 그 상황이 프로그램으로 제작이 됐습니다. 이유는 김준호 씨, 개그맨 김준호 씨가 앞으로 결혼을 하게 될 김지민 씨의 어머니가 임영웅 씨의 팬이기 때문에 김준호 씨는 김지민 씨 예비 장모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임영웅 씨의 적극적인 팬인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러 갈 수 있게 티켓 예매에 나섰습니다. 피케팅, 한마디로 피케팅이죠. 이를 위해서 주변에, 주변에 티켓팅을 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았습니다. 홍지호, 우리나라 한 두 번째 손가락 가는 프로그래머였습니다. 지금은 뭐 딴 사람이 지금 일 위가 됐습니다만 지니어스입니다. 티켓팅 지니어스 홍지호 씨와 또 피씨방 사장 개그맨 장동민 씨, 또 운이 좋은 김종민 씨. 이것은 뭐 운빨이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. 김준호 씨, 이렇게 네 사람이 모여가지고 임영웅 씨 콘서트 티켓팅에 나선 겁니다. 예비 장모를 위해서 주변에 이렇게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될 정도로 임영웅 씨 콘서트는 난리죠. 전쟁입니다. 이것은 손가락 기술 아니겠습니까? 얼만큼 손가락을 잘 놀리냐 하고 또 경험 중요하죠. 근데 홍지호 씨가, 프로그래머 홍지호 씨가 성공법을 전수를 했습니다. 김준호 씨에게. 비장의 손가락 기술, 그 손가락 기술 아이템을 전수를 했습니다. 어떻게 해서 전수를 했는지는 이제 본방을 봐야지 알 것 같고요.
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성공하는 아이템이다 하고 가르쳐주니까 김지호, 김준호 씨 또한 감동을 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 내가 이제 티켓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김지민에게 야, 이제 티켓팅 표 성공하는 거 문제 없어 라고 이제 김지민 씨한테 전화를 하니까 흥분돼서 김지민 씨 냉정하게 또 무덤 파지 마. 공수표 띄우지 말고 못 구하면은 더 미움만 받는다. 다 해놓고 나서 말해 라고 이제 핀잔을 또 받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김종민 씨는 컴퓨터를 어떻게 키는지도 모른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고 홍지호 씨가, 홍지호 씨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? 기가 막혔겠습니까? 근데 컴퓨터도 켤지 모르는 이 김종민 씨가 사고를 치는가 봅니다. 모릅니다. 이제 본방송 봐야 되는데. 약 이제 티켓팅 오픈이 한 이 분 전, 시작 이 분 전에 돌입하자 이미 또 예매 서버가 다운을 한 겁니다. 너무 많이 동시 접속자가 폭증을 하니까 서버가 다운되니까 멘붕을 한 거죠. 다 티켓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서 서버가 다운되니까 그 서버가 작동을 안 하니까 다 멈춰 쓴 것이죠. 근데 김종민이 유일하게, 이 행운의 사나이 김종민이 유일하게 아마 티켓팅에 성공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만약 이 티켓팅이 성공하지 않았다면, 않았다면 방송으로 제작되지 않지 않았겠습니까? 성공했기 때문에 이것이 저는 방송으로 제작이 됐다고 그러고요. 그 성공한 사람이 김종민이냐, 아니면 전문가 홍지호 씨냐, 아니면 김준호 씨냐, 장동민 씨냐. 근데 아마 김종민 씨가, 어리버리 김종민 씨가 아마 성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현장이 아수라장이 됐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, 제가 보기에는 김종민 씨 아니면 김준호 씨가 성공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왜? 프로게이머가, 프로게이머, 손가락 기술자 프로게이머가 성공법을 전수했기 때문이죠. 아니면 운이 좋은 김종민이 될 수도 있고요. 이 티켓팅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으로 제작이 됐다. 이렇게 미루어 볼 때 어쨌든 김준호 씨는 예비 장모 김지민 씨의 어머니에게 아마 효자 노릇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. 십칠일 날, 십칠일 날 미운 우리 새끼를 보면 알 수 있겠죠. 이 정도로 임영웅 씨 티켓팅이 방송 소재로 활용될 만큼 임영웅 씨 콘서트 티켓 예매는 전쟁터죠.